아파트 청소 일을 하는 여성이 아파트 입주민에게서 유통기한이 한참 지난 음식을 수차례 받아 갑질을 받은 사연이 화제이다. 한 지역 온라인 커뮤니티에 지난 십삼 일 아파트 갑질 글 한 번씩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라는 제목으로 글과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 사진이 올라왔다. 여성의 아들인 작성자 A씨는 어머니가 기흥구 상하동의 한 아파트에서 청소 근무를 한다며 문제는 저희 어머니에게 아파트 입주민들 또는 주변 교회 사람들이 유통기한이 한참 지났거나 십 년 이상 된 폐전자 제품 등을 주고는 한다고 상황을 설명했다. 그러면서 월급을 준다고는 하지만 주민을 위해 땀 흘리며 청소 일을 하는데 이런 갑질이 판을 치고 있다는 게 자식으로서 너무 속상하고 불쾌하다고 이야기했다. 그는 최근만 해도 유통기한 오래 지난 빵, 유통기한이 삼 개월 가까이 지난 냉동 돈가스, 유통기한이 이 년은 지난 파스타면 등을 받아오셨다며 사진을 첨부했다. 게재한 사진에는 유통기한이 석 달이 지난 음식 모습이 담겨있다. 그는 앞으로는 무조건 거절하라고 하겠다. 쓰레기를 들고 온 걸 생각하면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난다면서도 아직도 이런 갑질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자식으로서 어떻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다고 답답함을 토로했다.